물 맑고 공기 좋은 가평에 가면 무시무시한 괴력을 지닌 백발 엄마가 살고 있다는데요.
계세요? 계세요? 계세요?
예, 여기 있어요. 일로 오세요.
그런데 우렁찬 목소리와 함께 서늘한 기운이 온몸을 휘감는 이 무시무시한 소리의 정체는? 그리고 나무 사이로 희미하게 보이는 한 엄마. 좋게 십 미터가 넘는 어마어마한 높이의 나무에서 톱질을 하자 나뭇가지들이 우두둑 떨어지고 곧이어 아찔한 높이의 나무에서 내려오는 엄마를 보고 있으려니 저, 저, 가, 가, 가는 쪼그라들고 심장은 벌렁벌렁. 아이 저 엄마 조심해서 내려오세요. 그거 저 너무 위험한 거 아니에요? 엄마!
어떻게 저 높은 데까지 올라가세요?
아, 고기도 못 올라가면 어떡해요?
예?
고기도 못 올라가면 어떡하느냐고.
어머니 연세가 어떻게 되시는데?
이제 팔십 대 가요. <laughs>
오늘의 주인공 임명란 엄마. 아니 근데 뭔 힘이 그렇게 좋대요?
그때는 소도 잡아먹는다 그랬어, 날 보고. 아주 이제 머리 있는 데로다가 이렇게 들어가서 쫙 쳐버리지 뭐. 그 내 눈에 띄면은 죽어, 그러게. <laughs> 내 눈에 띄면 죽는다고요.
예?
<laughs>
농도 달콤살벌하게 하는 우리 엄마는요, 산길을 따라 굽이굽이 올라가다 보면 중턱에 오막살이 집 한 채가 나오는데요. 거기가 바로 가평의 명물 임명란 엄마가 살고 있는 곳이랍니다. 어, 엄마 이거 광목천 같은데 뭐 하시려고요?
버선요.
버선?
응.
버선 신고 다니세요?
버, 이거 광목버선을 신으면요, 미끄럽질 않아요.
응. 음.
그래서 이걸 맹길러서 신고 잡 따라 댕길라 그래.
아.
힘쓸 때는 기운 넘치는 장정 같으시더니만 가위질이랑 바느질할 때는 새색시 마냥 여성스러우신데요. 알고 보니 잣이나 밤 수확철이 되면 광목 버섯 만드는 게 가장 먼저 해야 할 과제랍니다. 와, 벌써 숙제 하나를 뚝딱 해치우셨습니다.
어휴, 풍덩 들어가네. 큼지막한데. 이 빠름 주는데. 크, 크게 싸죠. 이 빠름 주르니까요.
음, 음.
크잖아. 아주 큰.
햇살이 뜨겁게 내리쬐는 한낮. 또 나갈 채비하는 엄마.
이건 뭐예요?
이게 데리키예요.
응?
데리키.
대리키?
응. 이거 할아버지가 맹기른 건데 이제 다 망가져가지고 이걸 잘로로 쌌지 내가.
응.
우리 할아버지 데리키, 데리키 맹기려 놓은 거 그거 갖다 사진 하나 찍어놔야겠다.
뭔데?
이렇게 맹기는 거 이쁘게 하나 맹기는 거 있거든.
어, 진짜요? 있어요?
응. 그 내가 저 아래 있는데 안 썼어, 태.
아직 한 번도 안 쓰신 거예요?
예, 예.
왜 안 쓰셨어요?
아니, 이런 거, 이런 데다 쓰고 두고 보려고.
아버님이 만드신 거라.
응.
삼태기를 보여준다더니 갑자기 뭔가를 줍는 엄마.
우리 이거 밤 좋네. 이거는 또 이게 좋지 않았는데? 이거 아주, 아주 밤이 많은데, 그, 우린 좋은데, 밤이 올해 밤으로 그런가? 밤이 좋은가 본데? 뭐 걸려 먹지.
토실토실하고 탐스러운 알밤이 얼굴을 내미는데요. 맛있게 익은 밤들이 꽤 널렸나 봅니다.
이거 뭐 해놓고 주셨지.
산이 보물창고네요.
응?
산이 보물창고예요.
예, 맞아요. 보물 창고지.
결실의 계절 가을. 지금 산에는 맛있는 보물들이 익어가는데요. 그래서 그런지 마음까지 풍성해집니다. 객지에서 고생하는 자식들에게 줄 밤을 챙겨놓고 나서야
할아버지 종댕이 맹기는 것 같아 사진 찍어놔야지.
남편이 만들어준 세상에 하나밖에 없는 진짜 보물을 찾으러 엄마의 비밀 창고로 갔습니다. 남편이 만들어준 귀한 삼태기를 혹시나 잃어버릴까 봐 고이고이 모셔놓은 것도 있지만 이걸 보면 사실 가슴이 사무칠까 봐 그간 꺼내보지 못했다고 합니다.
요거네요.
와.
요, 이것도. 해놓은 지가 오래가지고.
아파서 고생만 하다 간 남편 생각에 가슴이 먹먹해진다는 엄마.
아우, 많이 아팠죠. 이십 년을 냉기 알았는데, 아팠는데, 이 간이 나빠가지고.
아, 음,
그래, 일을 많이 못했어.
아,
일은 많이 못하고, 그냥 이제 시름시름 댕기기만 했지.
특히 명절 때면 빈자리가 더욱 그립다는 엄마. 남편과 아이들이 좋아했던 음식으로 마음을 달래봅니다.
한가에 추석에 떡 하잖아?
음.
추석에 떡 하려면.
무슨 떡 하실 건데요?
송편.
아, 송편에 밤이 들어가요?
송편 밤 들어가죠, 추석에는.
음,
시내는 깨를 많이 넣지만, 이 농촌에는 밤을 많이 넣어요.
음,
가족들이 유독 좋아해 추석 때는 뭔 일이 있어도 밤 송편을 만들었다는 엄마.
그 전에 애들이 학교 다닐 때 있잖아.
예.
팔월 추석에 이제 밍을 세고서 그 이튿날 이제 학교를 가면은 이 개곡리 송편이 제일 이쁘다 그랬어.
제일 예쁘다고?
응. 개곡리 송편이 제일 이쁘다 그랬어. 학생들이.
어,
빚어놓은 거 보면은 개곡리 송편이 이쁘긴 이뻐 그랬어. <laughs>
예뻐서 온 동네에 소문난 엄마표 감자 밤 송편.
매년 모난 감자들로 썩혀 만든 이것은 바로 감자가루인데요.
발로.
감자가루?
엄마네는 쌀가루 대신 감자가루로 반죽을 한다고 합니다. 그 이유는 송편이 쫀득쫀득해져 씹는 식감이 좋기 때문인데요. 거기에 달달한 통밤을 하나씩 넣어주면 맛이 아주 그냥 환상적이랍니다. 그런데 맛도 맛이지만 엄마의 투박한 손에서 빚어지는 작고 예쁜 밤 송편. 야, 역시나 소문날만 하죠. 송편이 다 빚어지면 가마솥에 투척, 알밤이 푹 익을 때까지 쪄주는데요.
감자송편 식구가 다 좋아해요.
다?
응, 응, 식구가 다 좋아해. 말꾼 아줌마들도 이거 해놓으면 쌀떡 안 잡수는 분 많아요.
음.
보기 좋은 떡이 맛도 좋다고 빛깔도 곱고 모양도 고와서 그런지 맛은 두말할 필요도 없을 듯한데요.
아, 뜨거워. 갖다 놓고 주, 손에다가 물칠을 해가지고 하나 집어 먹어봐. <laughs> 뜨거우니까. <laughs> 뜨거우니까 하나 빚은 거 줄까? 뜨거워서 여기다 식혜. <laughs> 응, 식혜. 뜨거워서. 야, 입에다 넣어봐, 이제.
아, 네.
야. <laughs>
아,
뜨거워가지고.
어, 엄마 그래도 뜨거워요.
응?
그래도 뜨거워.
그래, 뜨겁겠지. 응, 이 말르면은 또 안 떨어져.
식었을 때보다 막 쪄서 김이 모락모락 뜨끈뜨끈할 때가 더 맛있다는데요. 감자밤 송편은 그리운 일을 생각나게 하고 보고 싶은 일을 떠올리게 하는 맛입니다.